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요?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바로 갈비가 아닐까 싶습니다. 갈비 중에서도 소갈비. 갈비는 한국 사람뿐 아니라 전 세계인이 다 좋아하는 달달하고 맛있는 그런 음식인데요. 자, 지금이 푸드 페어 기간입니다. 푸드 페어 기간을 맞아서 맛상무, 티몬 또 한 업체가 같이 합니다. 바로 푸드장이라는 업체인데요. 푸드장 제품은 저도 많이 리뷰를 했는데요. 미국산 고기를 가장 많이 수입하고 유통하는 업체로 아주 고기를 잘 만지고 양념을 잘하는 업체입니다. 오늘 아주 새로운 제품을 보여드립니다. 바로 식빵갈비하고요, 포천 이동갈비입니다. LA 통갈비, 모양이 식빵처럼 생겨서 식빵갈비라는 이름도 있는데요. 이 통갈비 엄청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동 본갈비. 갈비하면 이동갈비잖아요. 이동갈비의 전통적인 양념과 그리고 정육 방법대로 그대로 만들었는데, 자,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양념 통갈비 꽃갈비살 600g에 25,000원, 그리고 이거 두 개 1.2kg에 44,500원. 자, 포천 이동 소갈비 500g에 25,900원, 1kg에 42,500원입니다. 푸드페어 기간을 맞아서 티몬에서 할인 쿠폰을 붙입니다. 10에서 15%까지 최대 2만원까지 할인되니까요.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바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제품인데요. 바로 식빵갈비라는 제품입니다. 통꽃갈비살이고요. 꽃갈비라고 하면 소갈비 중에서 가장 맛있는 6, 7, 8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갈비살을 말하는데요. 통으로 한 이유가 모양이 좋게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꽃갈비의 윗부분은 양념이 잘 배고 아랫부분은 하나로 이어져서 양념이 끝까지 안 배게 했어요. 양념갈비의 맛과 생갈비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정형을 하다 보니까 식빵 모양이 됐는데, 자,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나와라. 요런 모양이에요. 식빵같이 생겼죠. 이동갈비 포갈비인데요. 본갈비살입니다. 하나, 둘, 세 개 해서 500g이에요. 이동갈비 같은 경우에는 포천 이동에 가서 먹어도 100g당 10,000원 정도를 해요. 굉장히 비싸죠. 똑같은 갈비를 이렇게 가격 저렴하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장갑 끼고 할게요. 이게 잘 안 되네. 아, 잠깐만. 이 장갑도 사이즈가 있어요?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작지? 이 사이즈가 있는데 그냥 <laughs> 미치. 아니, 손을 진공 포장하시네. 자, 식빵갈비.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들었어요. 6, 7, 8번 꽃갈비살인데 생갈비로 먹었을 때 아주 맛있죠. 그런데 양념도 배고 생갈비로도 먹을 수 있게 잘리지 않은 부분은 칼로 자르면은 거의 생갈비처럼 살이 드러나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숯불에 구웠을 때 가장 맛있지만 후라이팬에다 구워도 맛있으니까 저는 후라이팬에다 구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자르면 됩니다.
똑 자르고, 자, 단면 보여드리면요. 갈비대 양념이 밴 부분, 양념이 안 밴 부분. 와, 획기적이다. 양념이 많은 채로 굽는 게 아니라 양념을 약하게 해서 굽는 게 더 맛있답니다. 그러면 남는 양념은 어떡하냐? 이 양념으로 볶음밥을 하면 또 그렇게 맛있다네. 야, 색깔 예쁘다. 그릴 자국 나게. 이렇게. 이야. 야하. 예술이다. 양념 통꽃갈비살하고, 자, 이동갈비. 고기가 도톰하고 그리고 육즙이 새 나오는 게 만질만질하면서 맛있어 보여요. 양념 통꽃갈비살. 아, 잼은 안 발라 먹냐고요? 무슨 소린가 했네. 식빵이라서 이런 식빵. 우선 꽃갈비 살이 부드럽습니다. 고기가 부드러운 이유가 원래 고기가 좋기도 하지만 파인애플하고 키위로 저온에서 24시간 충분히 연육을 했어요. 그 연육한 고기에다가 유명 조리장님의 비법 레시피를 그대로 넣어서 만들었는데요. 너무 달거나 짜거나 조미료 맛이 강하지 않고 양념보다는 고기의 맛을 많이 느끼게 그 맛입니다. 자, 요거 하나 더. 우선 고기가 부드러우니까 고기를 한 입 가득 베어물어도 고기가 잘 씹혀요. 옵션 중에서 5번부터 12번까지 숙성 부채살, 살치살, 척 아이롤, 갈비살, 요거는 티몬에서만 판매가 됩니다. 앞으로는 다른 데서 볼 수가 없어요. 숙성 갈비살은 통갈비살과 이동갈비보다도 좀 더 저렴하니까요. 그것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연육을 세게 하면 고기가 부서집니다. 연육제를 써서 오래 놔둬도 고기가 부서져요. 고기가 부서지지 않고 결감은 그대로 살았는데 부드러워요. 포천 가면 이동갈비가 있잖아요. 저도 군생활을 포천에서 했는데 한 집 건너 한 집이 이동갈비집입니다. 다 맛있어요. 그런데 다 비싸요. 그런데 그 이동갈비 방식 그대로 양념했고요. 그 방식 그대로 포를 떠서 했는데 갈비살 두께가 꽤나 두껍죠. 이동갈비의 특징은 칼집을 내지 않아요.
두 갈비 둘 다 맛있는데요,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통갈비 꽃갈비살은요, 양념이 약하고 슴슴하고 고급스럽고, 이동갈비는 이동갈비 전통의 방식으로 했는데 이 양념갈비도 짜지 않아요. 그리고 파를 넣었습니다. 생파향이 아니라 갈비 양념과 고기와 기름과 같이 섞이면서요, 파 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전체적으로 마늘 향도 은은하게 퍼지면서 달달하고 맛있네요. 냉면이나 비빔면 먹으라고요? 같이 한번 끓여볼까요? 그러면? 비빔면인데요, 비빔냉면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역시 갈비는 면과 먹었을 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동갈비하고 비빔냉면을 싸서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이동갈비 양념도 참 매력이 있는 게요, 우리 어릴 때 잔치 음식들을 했어요. 산적을 굽고 그럴 때 옆에서 하나씩 얻어먹던 그 파산적 맛도 나고요, 궁중음식 너비아니 맛도 나고, 이동갈비가 양념이 되게 고급스러워요. 통꽃갈비살은 양념이 은은하고 맛있고, 이동갈비는 양념이 친근하고 맛있고, 결론은 둘 다 맛있다. 푸드페어 기간을 맞이해서 티몬에서 10에서 15%까지 할인 쿠폰해서요, 최대 2만원까지 할인도 해주시니까요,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, 제가 뭐 가격은 싸다 비싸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맛은 보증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